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배울 게임은 마법의 미로예요.
네.
굉장히 예쁘고 아름답고 재밌지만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게임인데요.
그쵸.
<laughs> 네, 이 게임은 독특하게도 이 상자 전체를 다 사용을 해요.
음,
네, 그러면 먼저 게임을 준비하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칩들이 있거든요. 우리 보물을 찾는 그 칩들을 검은 천주머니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런 친구가 있습니다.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시면 돼요.
음,
네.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런 나무 조각 이렇게 끼울 거예요.
네.
이게 원리가 뭐냐 하면 자석이에요.
네.
그래서 요 판을 다 끼운 다음에 이렇게 올려놓을 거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올려놓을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나서 말을 귀퉁이에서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요 말과 자석이 있어요.
네.
그럼 이게 딱 붙겠죠.
네.
네.
근데 얘를 이렇게 아래다 이렇게 두고 요 구슬을 이렇게 크게 보여드릴게요. 아래 이렇게 붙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음,
아, 네.
이렇게 돼요. 보이시죠?
네.
네.
그래서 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음,
움직이다가 요런 장애물을 아래 만나게 되면 뭐 예를 들면 그렇죠.
아이고, 네. 자석이 떨어지나요?
자석이 당연히 떨어지게 되겠죠. 딱 부딪혀서.
네.
자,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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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있으면 제가 옆으로 갈까요?
네.
네.
한 칸까지는 괜찮았는데, 자, 소리 잘 들어보세요. 쉿.
어, 떨어졌어요.
오, 네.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죠?
네.
즉, 저는 자석이 없어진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어디에 와 있냐? 어딘가에 이렇게 굴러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거를 주워서 이제 다음에 할 때 다시 자기 위치에서 아래 두고 시작을 하면 돼요. 자, 이런 자석을 이용한 게임이에요, 이건.
네.
그래서 일단 미로 다 만들어야겠죠. 근데 미로 만드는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이 사람이 여기서 시작하는데 이렇게 가둬놓으면
네.
아, 안 되겠네.
안 되겠네요.
못 가겠죠.
네.
네.
당연히. 네. 자, 또는 이렇게 절대 갈 수 없는 곳을 만들어 놓으면 안 돼요.
음,
최소한 한 군데는 이렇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아, 아, 네.
네.
네, 그래서 모두 다 꽂도록 할게요.
네.
시롱.
바닥에서 꽂은 다음.
네, 바닥에서 꽂으시는 게 좋죠. 그리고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게임판을 올려놓으시고, 자, 이러면 게임판이 완성이 됩니다.
음, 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자기가 기억할 수 있어요.
네.
저는 기억을 못하지만. 그 다음에 게임판을 돌리면서 몇 바퀴 돌리면서 이렇게
아, 헷갈리게?
아, 네, 어디를.
외치시면 됩니다.
미로요, 돌아라. 벽이여, 사라져라. 길이여, 열려라.
빠밤! 자, 이러고 시작하시면 돼요. 아, 굉장히, 네, 좋은
네.
아,
목소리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가 백지가 되는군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원하는 곳 귀퉁이에다가 모두 하나씩 놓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무슨 말이야?
다 두셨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명이 게임을 할 때는 서로 반대쪽 귀퉁이에 두시면 되고요. 네 명이 할 때는 각자 두시면 되고, 뭐 셋이 할 때는 알아서 두세요.
네. 네.
네. 자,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차례를 시작하는데요. 가장 최근에 길을 잃어버렸던 사람이 먼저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주머니 요거 있죠?
네. 네.
여기서 심볼을 하나 꺼냅니다.
네.
짠, 꺼냈죠? 얘가 나왔네요. 마법사 모자처럼 생긴 친구 어딨나? 여기. 여기다 두고 얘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
음.
우리 모두 다요?
네, 그렇죠. 동시에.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요 빨간 친구가 먼저 시작한다고 할게요.
동시에. 네.
네.
그럼 주사위를 굴려요. 3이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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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을 가면 돼요. 그럼 여기 가면 되네. 한 칸, 두 칸 먹으면 돼요.
하나. 어?
아,
아,
간단하죠?
운이 좋으시네요.
네.
그 다음에 새로운 걸 하나 뽑으면 되죠?
네.
뽑아요. 이번에는 까마귀인가요? 이 친구는 어디 있죠?
까마귀요?
까마귀?
여기 있네요.
까마귀네요.
네.
네.
여기 있죠? 자, 만약에 이 친구가 여기 있었는데 심볼을
네.
떨어졌어.
뽑았는데 여기 이게 나온 거예요.
네.
네.
그럼 바로 그냥 가져가요.
아,
음.
운이 좋다고 할 수 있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왔다 갔다 어디든 움직일 수 있지만 대각선으로는 움직일 수 없다 라는 거
네. 네.
네.
알아두시면 되는데, 하다가
떨어,
가야 되는데 벌써 떨어졌죠?
네.
네.
그러면 이 구슬이 떨어진다 그랬죠?
네.
처음으로 돌아가면 돼요. 다시.
네.
그런데
아, 여기서부터 시작.
그럼 기억해야겠네요. 여기 가면 걸린다라는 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건 안 됩니다.
얘는 일로 가야겠네.
여기서 이거 걸리는 건 살짝 이런 거 안 돼요.
아, 느낌,
아,
네,
느낌.
아,
칸에서 칸으로 갈 땐 쭉 가야 됩니다.
네.
물론 가다가 돌아올 수도 있어요.
음. 네.
돌아서 아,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하면서 돌아올 수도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살짝살짝 시험하면서 움직이는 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마법사는 지나칠 수 있어요.
네. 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고 할게요.
네.
네.
이 마법사는 지나칠 수는 있지만 같은 칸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음. 아, 네네.
같은 칸에 있는 건 안 되고 지나칠 수만 있어요.
네.
네.
자, 그러다가 한 사람이 5개의 마법 심볼을 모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 사람이 이겨요.
아하.
되게 간단하죠?
네. 네.
네.
네.
네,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